하버마스는 현대사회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소통은 이해의 기초이다. 그는 인간 사회가 진정으로 발전하려면 힘이나 억압이 아니라 이성과 대화를 통한 합의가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버마스는 특히 사람들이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억지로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소통을 통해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죠. 예를 들어 그는 독일 사회가 전쟁 이후 갈등을 극복하는 방법도 진실한 대화와 공론의 장을 통해 가능했다고 봤습니다. 누군가를 이기기 위한 대화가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려는 대화가 사회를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의견이 다르면 쉽게 대립하고 갈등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입니다. 소통 없는 이해는 없고 이해 없는 사회는 결국 무너집니다. 말을 건넬 때 상대를 이기려 하지 말고 이해하려 해야 합니다. 소통은 변화를 만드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